동안 지금부터 타이머로 딱 이십 분, 이십 분 동안 어떤 질문이든 친절하게 답변하는 시간. 딱 이십 분. 지금이 딱 열한 시까지 어떤 질문이든 제일 친절하게 답하는 시간. 어떤 질문을 하건 간에 친절하게. 이게 그 체육과 나온 친구들이 몸이 좋은 이유가 좋은 교육을 받는 것도 그렇지만 이 다양한 신체 활동의 베네핏은 정말 생각보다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웅이 같은 애들은 이제 비전공자, 우리 헬스 트레이너 웅이 같은 경우도 이제 비전공자인데 이제 그 스키를 이제 처음 배웠는데 이 스키를 타면서 뭔가 체형이 좀 바뀌는 듯한 느낌? 그러니까 이 사람의 체형이라는 게 다양한 능력의 발현이라는 거를 생각해 보면 다양한 신체 활동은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이렇게 좀 격한 스포츠 있잖아. 그러니까 스키처럼 중심을 잡아야 되고 힘을 배분을 해야 되고 좌우 균형을 해야 되고 이런 운동들은 도움이 안 된다고 하는 게 오히려 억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나도 다리가 좀 굵은 편인데 다른, 다른 부위의 그런 크기적으로 봤을 때 내가 막 딴 데가 이렇게 막 두껍거나 그러진 않은데 특히 다리는 좀 이상할 정도로 좀 크거든. 그래서 운동 잘 안 해도 육십육 센티미터고 막 그러는데 그게 스키를 어릴 때부터 많이 타가지고 그런 것 같기도 해. 문득. 그런 활동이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 자, 이제 질문, 질문 찬스. 십팔 분 남았다 이제. 그래서 그런 활동들을 그래서 난 권유하는 편이야. 그래서 무분 아카데미 친구들한테도 스키장 자꾸 데려가고 이런 것도 그냥 웨이트만 해가지고 채워질 수 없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 그렇다고 웨이트에만 또 너무 목 매는 것도 사실 인간 이 정신적으로도 안 좋고. 신상태가 안녕. 갑자기 몇 년생? 난 칠이. 그래서 그거보다는 좀 다양한 활동, 체육과 같은 경험을 이제 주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스키도 데려다니, 데리고 다니고 그러는데 도움 많이 되는 것 같아 확실히. 이 지도적인 부분도 어렵고.
허리에 좋은 운동이 있다기보다는 일단 척추기립근의 기능을 이 지금 무너져 있으면 척추기립근을 활성화시켜야 되는데, 그거는 근데 체력 수준에 따라 달라. 뭐 데드리프트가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뭐 백 익스텐션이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스쿼트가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뭐 kettlebell swing이 도움이 될 수도 있고. 그런데 근데 확실한 거는 일단 척추기립근, 복근, 대둔근 이런 것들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는 거고, 무조건 이 직립에 관련된 근육들의 약화로 인해서 허리가 아플 확률이 너무너무 높으니까, 그래서 복근 기능을 화-, 어떻게 활성화할 것인가, 척추기립근을 어떻게 활성화할 것인가, 이런 것들은 뭐 데드리프트가 좋아요, 뭐가 좋아요 이렇게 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야, 단순히. 그러니까 진짜 그 직립에 관련된 근육들을 자기 수준에 맞게 발달시켜줄 수 있는 트레이너를 찾아야 되지. 글쎄, 어, 따라갈 수 있을까라는 거를 고민하다가 지금 온라인 무분할을 개설한 이유도 이게 그냥 영상 보고 그냥 카페 보고 따라한다고 하는데 약간 엉뚱하게 가는 경우도 많다. 이건 또 방법론적인 거잖아. 그래서 이게 방법론적인 거는 사실 실력이나 기술이 필요하지. 음. 그러니까 방법론적인 거는 어떻게 보면 시행착오를 안 겪으려면 그래서 온라인 무분할 같은 거 도움이 될 거야. 음. 아, 차단하기 귀찮은데 어떡하지? 야, 이런 게 별거 아닌데 대단하게 얘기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니네가 병신이란 증거야. 니네는 아무것도 아니잖아. 키보드뿐이 칠지 모르잖아. 뭐 디스크 환자를 고쳐봤어. 누구를 위해서 뭔가 창조적인 일을 해봤니? 지랄하고 있네. 야, 그냥 키보드로는 뭐 마음대로 하는 거지. 키보드로는 몸 좋고 뭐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거지. 네가 할 수 있는 건 그거니까 차단해줄게. 그러니까 이 질문과 답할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하는 게 나의 이제 이지. 질문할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하는 거가 좋은 거야, 사실은. 이런 데 들어와서 저런 얘기나 하고 도움을 주고 도움을 주고 정보 공, 공유하고 이런 거를 아주 괜히 시비 걸고 그죠? 저런 인간들의 뇌에는 뭐가 들어있을까? 그러니까 이미 시대가, 그러니까 인터넷 초기에야 뭐 키보드 워리어도 하고 이런, 지금 시대가 이미 저런 거는 너무 병신짓이라는 인식이 너무 지금 정도면, 그러니까 인터넷 초반에야 사실 아 이렇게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제는 전반적으로 저런 게 너무 병신짓이라는 게 너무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음 그런가? 난 너무 상식이, 왜냐면 아 초반에야 인터넷 문화에서 아 센 척도 해보고 이런 게 그냥 한다. 지금 인터넷 문화가 지금 너무나 시-, 긴 시간 지났고, 그러니까 이런 뭐 악플 달고 이러는 게 너무 안 좋다는 인식이, 사회적 인식이 그래도 꽤 생겼는데도 저러는 게. 근데 이제 일단 방해는 하지 마. 그러니까 왜냐면 난 그러니까 이 맹감 이런 애들은 내가 지금 왜 차단 안 하냐면 뭐 까불고 이래도 방해는 안 하잖아. 응? 그러니까 방해 안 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갑자기 들어와서 뭐 이거 뭐 누군가에 도움을 주고 있는데 그거를 막 폄하하고 이렇게 하면 그 사람까지 헷갈리게 만들 수 있거든. 도움 받는 사람까지. 참 이상하단 말이야. 아, 질문 받아보자. 그래서 그 척추기립근 발달시키는 거는, 그러니까 데드리프트가 안 좋은 운동이라고 하는 건 데드리프트 무리하게 해서 그런 거지. 그러니까 데드리프트 동작 자체는 디스크 환자나 허리 아픈 사람도 할 수가 있거든. 그래서 그 데드리프트 구원편 이런 헬린이 구원편이 있어. 운동 그 데드리프트랑 스쿼트 편, 기둥 스쿼트나 볼 스쿼트 같은 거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거 보면은 허리가 기적적으로 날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아. 그래서 그 구원, 구원편에 나온 거지. 내가 헬린이 영상 찾아보면은 헬린이 시리즈 영상에 구원편에 데드리프트 지옥에서 구원, 스쿼트 지옥에서 구원 그 편 보고 따라하면 허리 통증 많이 도움 될 거야. 어, 커피 난 좋아하는 편이지. 커피 그냥 뭐 즐기는 수준은 아니고, 그러니까 막 드립 커피하고 막 이 정도는 아니고 그냥 그래도 그냥 약간 스타벅스의 브루드 커피 있잖아. 오늘의 커피라고 부르는 브루드 커피 있잖아. 그래서 그냥 원두 매일 다르게 하는 그냥 그 정도 재미 느끼는 정도? 근데 막 즐긴다고 할 정도는 아니지. 그러니까 막 옛날에는 사실 원두 사가지고 갈아가지고 내가 드립도 해먹고 그랬었거든. 약간 여유 있을 때 내가 그래도 삶이 좀 여유 있을 때가 있었어. 뭔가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좀 이혼하기 전에 좀 내가 약간 뭔가 환경에 엄청 여유로, 여유로울 때가 있었거든. 그때는 약간 원두도 이것저것 사가지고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약간 그런 재미를 조금 놓쳤어. 커피 재미를. 그래서 그냥 스타벅스 오늘의 커피 그냥 이것저것 오늘의 원두 뭐지? 그냥 이렇게 보는 정도? 음. 스- 그러니까 스모가 아니라 사실은 나는 그때는 그냥 그립을 안쪽으로 잡는 거를 약간 선호했었거든. 그러니까 다리를 넓게 해가지고 스모한 건 아니었어, 사실 그때도. 그러니까 다리는 어깨 넓이로 하고 안쪽을 잡는 거를 선호했었는데 내가 자꾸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꾸 스모 데드를 해야 된다고 자꾸 사람들이 착각을 하니까 그래서 그냥 어차피 그냥 어깨 넓이 정도 잡는 걸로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한 거지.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안쪽으로 잡는 거를 너무 흉내를 내가지고 다리를 막 넓게 해가지고 진짜 스모데드를 너무 심하게 이렇게 막 따라하니까 좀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아, 헬스클럽 경기에는 안 좋지 당연히. 경기는 안 좋은데 그래도 뭐 문 닫을 정도는 아니니까 당 감사하게. 맛있는 커피 즐기는 팁? 그냥 뭐 그래도 모르겠어. 그냥 수준이 달라가지고 그냥 뭐 코스트코 이런 데 원두가 그래도 괜찮다고 하는데 글쎄. 크레아틴. 어, 크레아틴 뭐 너무 많이만 안 먹으면 뭐 보충제 같은 거야. 뭐 크레아틴 같은 거는 뭐 이렇게 해가 되고 이런 보충제는 아니니까. 그래도 그러니까 고기 많이, 그러니까 소고기에 많이 들어있는 성분이잖아. 근데 뭐 여건상 소고기를 많이 못 먹는다 그럴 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고기도 이제 적색 고기는 이 성분 저 성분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닭가슴살만 먹는 거보다 효과가 좋은데, 그렇게 할 거냐 아니면 그냥 그런 고기를 많이 못 먹고 뭔가 육류에 대해서 좀 잘 못 먹는 사람들이 크레아틴을 보충제로 먹는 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나쁘게 생각하진 않아. 어, 그래, 일 년 예비 이십구만 원까지. 그러니까 이거는 제살 깎아먹기가 되는 거고, 결국엔 피티 영업 안 하면은 안 되는 구조로 자꾸 만들어 가다 보니까 다 어려워지는 거지 결국은. 그래서 내가 계속 얘기하지만 건강운동에 대한 개념을 다 잃어가고, 피티 하면은 무조건 오분할 시키고 보디빌딩 시키고 닭가슴살 먹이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질색을 하는 거야, 이 운동에. 그래서 좀 안타까워. 어떻게든 난 몸부림치고 있는데, 건강운동 프로그램을 어떻게든 하려고 몸부림치고 있는데 쉽지 않지. 나 혼자, 어떻게 보면 나 혼자지. 그러니까 피티 안 하는 체육관이 전국에 뭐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상황에서 다 피티 영업하고 이러고 있으니, 그리고 어떻게든 효과 보려고 닭가슴살 먹이고 괴롭히고, 피티 하려니까 그냥 쉽게 하는데 뭐하러 피티 하냐 이런 병신 같은 소리 하니까 한 개 더 한 개 더 시키고 힘들게 시키는 역할인 것처럼 해서 무슨 운동의 본질을 흐리고, 그러니까 운동은 어? 약간 괴롭혀야 된다. 그러니까 체력 요인을 분석해가지고 내 쉬워도 내 체력을 증가시킬 수 있는 트레이닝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내가 뭔가를 좀 보여줘야 되고, 그러니까 종목도 아니 중요한 종목만 하면 돼. 또 해요. 그러면 그거에 휘, 아, 얘 재등록 안 하면 어떡하지? 그래서 이상한 동작 가르쳐주고 뭐 있는 것처럼 아는 척하고 유식한 척하고 되도 않는 소리로 썰 풀고 뭐 이론적인 거 뭐 근육이 어쩌고 뭐 이상한 얘기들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질리는 거야. 왜냐면 스키만 타봐도 너무너무 재미있는데 운동도 많이 되고. 근데 이제 보디빌딩하면 막 고통스럽게 하고 막 지옥같이 시키고 이러니까 인기는 떨어지고 가격은 낮추고. 참. 네, 푸시업만 다섯 시간은 갑자기 또 푸시업만 다섯 시간 다친다. 제발 좀 이상한 짓 좀 그만해라. 아이세계씨야. 좀 적당히 좀 해. 액땜.
그렇지. 그래도 뭐 액땜이라고 하는 게 뭐 나쁜 것 같진 않아. 그러니까 뭐 나쁜 일 있을 때, 야 그래도 야 이거 액땜했다고 치고 우리 더 좋은 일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가 뭐 그렇게 나쁜 생각은 아니잖아. 나도 좀 고민되긴 해. 그러니까 쥐띠가 삼재에 끝났다고 하는데 그거를 야 그런 게 어딨어, 기독교인데. 근데 어떻게 보면 그냥 통계, 통계잖아. 그래서 안 좋은 일 있으면 또 좋은 일 있을 확률이 높은 거고. 그러니까 그냥 꼭 뭐 그런 미신을 믿는다기보다 통계적으로 생각해도 인간이 아무리 그래도 안 좋은 일이 연속으로 하는 것보다는 안 좋은 일 있으면 좋은 일 있을 확률이 높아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확률의 문제로도 그렇고, 뭐 토정비결 같은 것도 어떻게 보면 뭐 확률의 문제니까, 아예 뭐 안 좋은 일 확률이 높아졌다가 좋은 일 있을 확률이 높아졌다 그러면 아, 그런 태도로 뭐 하는 게 그렇게 뭐 나쁜 거 같진 않고. 보디빌더가 로우 바 스쿼트 하면 안 되는 게 아니라 고반복할 때 불리하지. 그러니까 로우 바 스쿼트는 이제 한 개를 무겁게 들 수 있는 방법으로는 괜찮은데, 이게 안정적으로 부분 반복으로, 그러니까 운동 잘 되는 구간에서 부분 반복성으로 연속 동작으로 해야 되거든, 보디빌딩은. 근데 로우 바는 그렇게 연속 동작으로 하기에 좀 부적합하지. 어, 고 이주일 선생님 여기서 뵙게 된 영광이네요. 야, 이건 조금, 조금 웃기다. 유산소나 스키로 하지. 그렇지. 너무 고통스럽게만 해가지고는 안 되지. 운동이 그래도 고통스럽지 않아도 이게 운동 강도를 만들어가고 하는 재미가 있거든. 오 킬로미터 달리기 다시 시작. 어우, 야, 의사 선생님이 이거 웨이트도 하고 오 킬로미터 달리기 진짜 대단하시다 진짜. 안 박사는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이 친구는. 음, 그냥 확률의 문제라고도 생각하는 정도는, 이게 막 기독교를 뭐 하나님 믿는다 그래서 그냥 세상에 뭐 이런 것들을 전혀 배척하라는 얘기는 아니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를 원칙 삼지 말라는 거지, 그지? 뭐 이런 토종백일이나 막 이런 거를 막 원칙 삼아가지고 인생을 그거에 걸고 이런 거는 너무너무 어리석은 거잖아. 근데 운동의 재미라기, 그러니까 또 너무 또 재밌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운동의 가치를 알려줘야지. 이제 지도자면은 이게 지금 왜 하는 거고, 이게 그리고 본질을 알려줘야지. 고통스러운 게 본질이 아니라는 거야. 근데 본질을 왜곡시키니까 문제고, 닭가슴살이 본질이 아닌 게, 근데 그걸 자꾸 본질인 것처럼. 그러니까 건강한 체력, 근력, 근지구력, 심폐지구력의 변화, 신체 조성의 변화가 있고, 신체 조성의 변화가 얼마나 우리에게 이득이 크고 그게 재밌는 작업이라는 거를 자꾸 알려줄 수가 있어야지. 카페인을 먹는 건 안 좋지. 일단 그냥 약간 멍하고, 그래도 현대사회에서 그냥 뭐 커피 한 잔이나 아이스 커피 뭐 하나 먹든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든가 그냥 몬스터 한 캔 정도 먹는 정도 하는 거지. 뭐 그거를 몇 그램 재가지고 막 먹기까지는 좀 그렇잖아. 그냥 하면 되는 거지. 그걸 막 몇 그램이 적당하고 안 하고 그걸 누가 정하겠어. 안 먹는 게 제일 좋겠지. 카페인이야. 근데 나도 그걸 알지만 일단 나도 아침에 운동을 하고 이제 막 잠도 덜 깨고 그래도 뭔가 각성 효과를 또 얻으려고 카페인을 이용하잖아. 또 대부분. 근데 몸에 안 좋은 건 다 알면서 그냥 감수하는 거지. 근데 가능하면 안 먹는 게 좋다는 거 다 알잖아. 카페인은. 어, 일 분 남았다. 마지막 질문. 마지막 질문. 어, 아, 아무리 근육질이라도, 말이 아무리 근육질이더라도 말은 왕자가 없다는 사실. 왜냐? 왕자는 직립하는 동물만 지니는 거야. 그러니까 복직근이 발달한 이유는 인간이 직립을 하기 때문에 중요한 거고, 직립에서 직립을 컨트롤하는 게 척추기립근만이 아니라는 거를 그런 걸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단순히 복근이 미용을 위해서 있는 근육이 아니야. 왕자가, 야, 왕자가 뭐 중요해가 얼마나 병신 같은 이야기인지를 얘기한 거지, 내가. 그래서 인간이 직립을 함으로써 발달된 근육은 대둔근이랑 척추기립근이랑 복직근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엉덩이가 튀어나온 말은 없지. 엉덩이가 넓적하지. 근데 직립하는 동물만 엉덩이가 튀어나와 있단 말이야. 동그랗게. 그건 직립을 하기 위해서 발달이 된 거고, 척추기립근 골도 마찬가지고 복직근도 마찬가지고.
음, 맞아. 보디빌딩 병을 전달해준 결과가 지금 이 헬스 산업의 패망이잖아. 다들 몸 만들기에 대해서 극혐한다고. 아우, 닭가슴살 먹기 싫어. 닭가슴살 쳐다보기도 싫어. 아우, 식단해야 되잖아요. 다 우리가 만든 거야, 지도자들이. 나라도 지금 그런 거 안 하려고 영의 원칙에 대해서 자꾸 얘기하고 이러는 게 다 망쳐놨잖아. 몸 만들기 하면 고통스러워야 되고 힘들게 해야 되고 힘들지 않으면 운동이 아니야. 이딴 소리나 그냥 유명한 트레이너들이 나와서 하고 있고, 힘들지 않아도 체력을 유지 증진시키면 좋은 신체 조성을 가, 가질 수 있는 좋은 운동인데 그렇게 자신이 없는 거야. 닭가슴살 안 먹어도 신체 조성이 변할 정도의 방법이 있는데 닭가슴살 안 먹으면 안 된다고 할 정도의 운동이 자신이 없고. 여기까지 하자. 그러니까 재밌는 운동만 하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운동의 가치를 생각하고 신체를 골고루 발달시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이런 생각을 하고 하라는 거지. 뭐 나는 예를 들어서 뭐 하체는 재미없으니까 하체 안 해, 이렇게 하라는 얘기는 아니지. 갑자기 그리고 뭐 팔굽혀펴기 다섯 시간 하고 정신을 좀 차리고 일세계야. 그냥 좀 이렇게 저렇게 계속 휘둘리지 말고, 팔굽혀펴기 했다가 또 다섯 시간 했는데도 별거 없어요, 나중에 이딴 소리 하지 말고 그냥 원칙 중심의 패러다임이 뭔지 운동에 대해서 좀 알아가야 내가 운동에 대해 성숙하게 접근할 수 있고 이렇다는 걸 알아야지. 그냥 무조건 김성환 선수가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하고 누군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하고 좀 이런 이상한 짓 좀 그만하자고. 오케이? 안녕.